안녕하세요. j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책은 영국 소설가 조지 오웰 원작의 산문집 코끼리를 쏘다 중에서 코끼리를 쏘다입니다. 반니 출판사에서 출간했고요. 이 글을 번역 옮긴이는 이재경님입니다. 조지 오웰은 현실 세계를 풍자한 소설 동물농장과 1984로 최고의 명성을 얻었었죠. 코끼리를 쏘다는 조지 오웰이 영국의 식민지였던 버마 남부 모울메인이라는 곳에서 경찰관으로 지내던 때의 일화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럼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끼리를 쏘다. 조지 오웰. 버마 남부 모울메인에 근무할 때 나는 만인의 미움을 받았다. 살면서 내가 그렇게 집단적으로 미움을 살 만큼 중요한 인물이었던 적도 없었다. 당시 나는 그곳 경찰 지서 중 하나의 경찰관이었다. 그곳에는 막연하고 단발적인 형태의 반유럽 정서가 몹시 심했다. 아무도 폭동을 일으킬 배짱은 없으면서 시장통을 혼자 지나가는 유럽 여성이 있으면 십중팔구 누군가 여성의 옷에다 구장 나뭇잎의 즙을 퇴 뱉곤 했다. 경찰관인 나는 당연히 그들의 표적이었고 호시탐탐 해코지의 대상이 됐다. 날쌘 버마인이 축구장에서 내 발을 걸어 넘어뜨리면 역시 버마인인 심판은 못 본 척했고 관중은 아각대며 흉물스럽게 웃어댔다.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무엇보다 어디서나 마주치는 청년들의 조롱 깔린 노란 얼굴들과 안전할 만큼 떨어져 있다 싶으면 어김없이 내 뒤통수에 꽂히는 욕설이 신경을 심하게 긁었다. 그 중에서도 젊은 불교 승려들이 제일 심했다. 시내에는 수천 명의 승려가 있었는데 길 모퉁이에 서서 유럽인에게 야유를 퍼붓는 일 외에는 할 일이 없어 보였다. 나는 이 모든 상황이 민망하고 언짢았다. 그때 이미 나는 제국주의는 사악하다는 입장이었고 가급적 빨리 이 직업을 때려치우고 그곳을 벗어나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나는 이론적으로는 물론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전적으로 버마인들의 편이었고 영국 압제자들을 적대시했다.
내 직업에 대해 말하자면 지금도 제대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증오했다. 그런 일에 몸담고 있으면 제국의 저열한 짓거리를 맨 앞에서 보게 된다. 악취나는 유치장 철창 속에 짐승처럼 갇혀있는 비참한 몰고래 죄수들, 장기 복역수에 주눅든 잿빛 얼굴, 대나무로 매질당한 남자들의 짓물러 터진 엉덩이. 이 모든 것이 나를 견디기 힘든 죄책감으로 짓눌렀다. 문제는 내가 어느 것 하나 거리를 두고 볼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다는 거다. 그때 나는 새파랗게 젊었고 교육도 엉터리로 받았고 내 문제들을 침묵 속에서 혼자 고민하고 해결해야 했다. 동양에 나와 있는 영국인 모두에게 부과된 침묵이었다. 심지어 나는 대영제국이 저물어가고 있다는 것도 알지 못했다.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될 신생 제국들보다는 그래도 영국이 낫다는 것은 더더욱 몰랐다. 내가 아는 것이라곤 섬기던 제국에 대한 증오와 내 일을 방해하던 저 악귀 같고 작은 인간들에 대한 분노 사이에서 진퇴양난의 처지에 있다는 것이다. 나는 마음 한편으로는 영국의 식민 통치를 피지배민의 의지를 영구히 탄압하는 거역할 수 없는 폭정으로 여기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불교 승려의 창자에 총검을 찔러 넣는 것보다 더 짜릿한 즐거움은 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다. 이런 상반되는 두 가지 감정은 제국주의의 흔한 부산물이다. 인도에 있는 영국 공무원 아무나 잡고 물론 근무 중이 아닐 때 물어보라. 그러던 어느 날 우회적으로 깨달음을 주는 일이 일어났다. 사건 자체로만 보면 사소한 일이었다. 하지만 제국주의의 본질, 즉 압제 정부의 진정한 작동 원리를 어느 때보다 또렷하게 간파하게 해준 사건이었다. 도시 반대편에 있는 지서의 경위에게서 아침 일찍 전화가 왔다. 코끼리 한 마리가 시장에서 난동을 부리고 있다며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달라는 요청이었다. 무슨 조치를 취해야 할지 알 수 없었지만 무슨 일인지 알아보려고 조랑말에 올라 시장으로 향했다. 나는 구식 44구경 윈체스터 연발 소총을 휴대했다. 코끼리를 통제하기에는 턱없이 작은 총이지만 소리로 녀석을 위협하는 데는 유용하리라 생각했다. 도중에 여러 버마인들이 나를 불러세우고 코끼리가 한 짓을 일러주었다.
물론 야생 코끼리는 아니고 길들인 코끼리였는데 발정기가 온 것뿐이었다. 발정기가 된 다른 코끼리들과 마찬가지로 쇠사슬로 묶어두었건만 간밤에 녀석이 사슬을 끊고 도망쳤다고 했다. 발정난 코끼리를 다룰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사육사가 녀석을 찾아 나섰지만 추적 방향을 잘못 잡는 바람에 현재 사육사는 12시간이나 떨어진 곳에 가 있고 날이 밝자 문제의 코끼리가 갑자기 시내에 다시 나타났다는 것이다. 버마 주민들은 무기가 없기 때문에 코끼리를 봐도 속수무책이었다. 녀석은 이미 누군가의 대나무 오두막을 박살냈고 소 한 마리를 죽였고 과일 노점을 습격해서 과일을 걸신 들린 듯 먹어치웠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시청 쓰레기차와 마주치자 차를 엎어버리고 마구 짓밟았다. 다행히 운전사는 그 전에 뛰어내려 줄행랑을 쳤다. 버마인 경위와 인도인 순경 몇 명이 코끼리가 나타났던 동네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빈민 지역이었다. 종려나무 잎으로 지붕을 얹은 허름한 대나무 오두막들이 꼬불꼬불 미로를 이루며 가파른 산비탈을 뒤덮은 곳이었다. 지금도 기억난다. 장마철에 막 접어들어 잔뜩 흐리고 후텁지근한 아침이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코끼리 행방을 탐문하기 시작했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확실한 정보는 하나도 얻어내지 못했다. 동양에서는 매사가 그렇다. 이야기는 늘 멀리서 들을 때에는 분명하지만 사건 현장에 다가갈수록 애매해진다. 코끼리가 이쪽으로 갔다는 사람들도 있고 저쪽으로 갔다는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 코끼리가 얼씬됐다는 말은 들어본 적도 없다고 잡아떼는 사람들도 있었다. 모든 게 거짓으로 꾸며낸 이야기라고 결론을 내리려 할 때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함성이 들렸다. 누군가 몹시 놀란 목소리로 버럭 소리쳤다. 저리 가라 이놈들! 냉큼 저리 가! 노파 하나가 손에 회초리를 들고 오두막 모퉁이를 돌아서 나타났다. 노파는 벌거벗은 아이들 무리를 거칠게 내쫓았다. 여인들이 혀를 차고 탄식을 하며 뒤따라 나왔다. 무슨 일인지 몰라도 아이들이 봐서는 안 될 것이 있는 듯했다. 나는 오두막 뒤로 돌아가 보았다. 진흙탕 속에 남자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다. 인도인이었다. 검은 드라비다인 쿨리였다. 거의 벌거벗은 채였고 죽은 지 몇 분밖에 안 된 듯했다. 사람들 말로는 코끼리가 갑자기 오두막 모퉁이에서 나타나 거기 있던 남자를 코로 휘감고 발로 등을 밟아서 진흙탕에 처박고 짓이겼다는 것이다.
장마철이어서 땅이 진 탓에 남자의 몸뚱이가 깊이 1피트, 길이 2야드의 구덩이를 파놓았다. 남자는 두 팔을 옆으로 벌린 채 엎어져 있었고 머리는 한쪽으로 획 돌아가 있었다. 진흙 범벅이 된 얼굴에 눈을 부릅뜨고 이를 드러낸 채 극도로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 죽은 사람은 평온해 보인다는 말은 하지 말자. 지금껏 내가 본 시체들은 대부분 악마처럼 험악해 보였다. 거대한 짐승의 무지막지한 발이 남자의 등가죽을 마치 토끼가죽 벗기듯 깔끔하게 벗겨놓았다. 나는 죽은 남자를 보자마자 근처에 사는 친구 집으로 연락병을 보내 코끼리 사냥용 소총을 빌려오게 했다. 타고 온 조랑말은 이미 돌려보냈다. 조랑말이 코끼리 냄새에 겁을 먹고 날뛰다가 나를 내동댕이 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다. 몇 분 후 심부름을 보냈던 연락병이 소총 한 자루와 탄약통 5개를 가지고 돌아왔다. 그 사이 버마인 몇 명이 와서 우리에게 코끼리가 불과 수백 야드 떨어진 아래쪽 밭에 있다고 했다. 내가 출발하자 동네 사람들이 죄다 집 밖으로 몰려나와 내 뒤를 따랐다. 사람들은 소총을 보자 내가 코끼리를 쏠 참이라며 신이 나서 법석을 떨었다. 코끼리가 자기 집을 때려 부술 때는 별 관심을 보이지 않더니 이제 코끼리가 총에 맞을 성 싶으니까 태도가 달라졌다. 영국 군중이라고 다르지 않겠지만 이들에게는 흔치 않은 구경거리였다. 더군다나 이들은 덤으로 코끼리 고기까지 얻을 수 있었다. 사람들이 따라오는 게 꺼림칙했다. 나는 코끼리를 쏠 마음이 전혀 없었다. 소총을 가져오라고 한 건 유사시 호신용으로 쓰기 위해서였다. 게다가 구경꾼들이 따라붙는 건 늘 불안한 일이었다. 나는 소총을 어깨에 둘러매고 산비탈을 저벅저벅 내려갔다. 바보 같은 모습이었고 바보가 된 기분이었다. 사람들 무리가 점점 더 불었다. 그들은 서로 밀치며 내 뒤에 딱 붙어 따라왔다. 동네를 벗어나 산비탈을 다 내려가니 자갈길이 나왔고 그 너머에 진창이 된 밭이 1,000야드나 뻗어 있었다. 장마철이 시작된 탓에 아직 쟁기질도 하지 않은 밭에 질척거리게 물이 차오르고 여기저기 거친 풀이 자랐다. 코끼리는 도로에서 80야드 떨어진 곳에 있었고 몸 왼편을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었다. 녀석은 군중이 다가오는 것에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그저 태연히 기다란 코로 풀 뭉텅이를 뜯어 제 무릎에 탁탁 쳐서 흙을 털어내고는 입속에 쑤셔넣고 있었다.
나는 길에 멈춰서 있었다. 코끼리를 보자마자 녀석을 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완벽히 확신했다. 사람이 부리는 코끼리를 쏘는 건 중대한 문제로 값비싼 대형 기계를 파괴하는 것과 맞먹는 일이었다. 불가피한 상황이라면 모를까 코끼리를 죽이는 건 절대 금물이었다. 더구나 저렇게 멀찍이 떨어진 곳에서 평화로이 풀을 뜯는 코끼리는 소보다도 위험해 보이지 않았다. 그때 나는 녀석의 발전기 난동이 이미 끝났다고 판단했고 지금 생각해도 그렇다. 그렇다면 녀석은 사육사가 돌아와서 데려갈 때까지 아무 해도 끼치지 않고 그저 한가로이 돌아다니기만 할 게 아닌가. 무엇보다 나는 녀석을 쏘고 싶은 마음이 손톱만큼도 없었다. 나는 한동안 녀석을 지켜보며 녀석이 다시 흉포해질 낌새가 없는 걸 확인한 다음 귀가하기로 작정했다. 그때 나는 뒤로 돌아서다가 나를 따라온 군중을 보았다. 엄청난 인파였다. 적어도 2,000명은 되어 보였고 계속 불어나고 있었다. 길 양쪽 모두 멀리까지 사람들로 막혀 있었다. 나는 알록달록한 옷 위로 떠있는 노란 얼굴들의 바다를 바라보았다. 재미있는 구경을 할 생각에 신나고 흥분된 표정이었다. 내가 코끼리한테 총을 쏠 것으로 철석같이 믿는 것 같았다. 마치 마술을 막 시작하려는 마술사를 주목하듯 나를 보고 있었다. 그들은 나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마법의 소총을 손에 든 나는 잠시나마 봐줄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이다. 결국엔 내가 코끼리를 쏠 수밖에 없다는 걸 문득 깨달았다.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하기를 기대하니 그렇게 해야 했다. 나를 앞으로 떠미는 2,000명의 의지가 느껴졌다. 거역할 수 없는 힘이었다. 두 손으로 소총을 들고 서 있던 나는 백인의 동양 지배라는 것이 얼마나 공허하고 헛된 것인지 처음으로 실감했다. 총을 든 백인인 내가 무장하지 않은 원주민 무리 앞에 서 있었다. 겉보기에는 내가 연극의 주인공이었지만 실제로는 뒤에 있는 노란 얼굴들의 의지에 이리저리 떠밀리는 우스꽝스러운 꼭두각시에 지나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백인이 폭군이 되면 그가 파괴하는 것은 자신의 자유라는 사실을. 그는 속은 비고 폼만 잡는 일종의 허수아비, 즉 사입이라는 정형화된 인물이 되고 만다. 백인 통치의 전제 조건이 늘 이른바 원주민에게 감명을 주는 것이고 따라서 위기가 닥칠 때마다 원주민이 그에게 기대하는 바를 해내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는 가면을 쓰고 있고 그의 얼굴은 가면에 맞게 변한다.
그날 나는 코끼리를 쏴야 했다. 소총을 가져오라고 했을 때 이미 내가 그렇게 선언한 거나 다름없었다. 사입은 사입답게 행동해야 한다. 결단력 있는 사람처럼 보여야 한다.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단호하게 행동해야 한다. 손에 소총을 들고 2,000명을 뒤에 달고 여기까지 행진해놓고 이제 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약하게 움찔움찔 뒤로 물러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군중이 나를 조롱할 게 뻔했다. 동양에 나와 있는 다른 모든 백인 남자와 마찬가지로 나의 모든 생활은 조롱당하지 않으려는 하나의 긴 투쟁이었다. 그렇지만 나는 여전히 코끼리를 쏘고 싶지 않았다. 나는 녀석이 풀뭉치를 제 무릎에다 탁탁 터는 것을 바라보았다. 녀석의 모습에는 뭔가에 몰두한 할머니 같은 데가 있었다. 녀석을 쏘는 것이 살인처럼 느껴졌다. 나는 동물을 죽이는 것에 결벽증이 있을 만한 나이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코끼리는 한 번도 쏴본 적이 없었고 또 쏘고 싶었던 적도 없었다. 왠지 몰라도 대형 동물을 죽이는 일은 늘 더 나쁜 일로 여겨진다. 거기다 코끼리 주인의 입장도 고려해야 했다. 살아있는 코끼리는 못해도 100파운드의 가치가 있었지만 죽은 코끼리는 상아값으로 기껏해야 5파운드밖에 받지 못했다. 나는 신속하게 행동해야 했다. 우리가 동네에 처음 도착했을 때부터 거기에 있었던 경험 많아 보이는 버마인들에게 코끼리 행동이 어땠는지 물었다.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녀석도 신경 쓰지 않겠지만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덤벼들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분명해졌다. 코끼리에게 대략 반경 25야드 정도까지 접근해서 녀석의 행동을 떠봐야 했다. 만약 녀석이 달려들면 총을 쏘면 그만이었다. 만약 녀석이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으면 사육사가 돌아올 때까지 녀석을 그냥 둬도 무방하다는 뜻이었다. 하지만 나는 내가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나는 소총 사격에 서툴렀고 땅이 진흙탕이라 걸을 때마다 발이 푹푹 빠지게 생겼다. 만약 코끼리가 덤벼들고 총알이 빗나가면 나는 땅을 다지는 중장비 밑에 깔린 두꺼비 신세가 될 것이다. 그런데 그때조차도 나는 내 목숨 걱정보다 등 뒤에서 나를 따갑게 지켜보는 노란 얼굴들이 더 신경 쓰였다. 군중이 나를 지켜보는 그 순간의 두려움은 내가 혼자 있었다면 느꼈을 통상적인 의미의 두려움과는 다른 것이었다.
백인 남자는 원주민 앞에서 겁먹은 꼴을 보여서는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겁을 먹지 않는다. 그때 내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밖에 없었다. 만약 일이 잘못되면 저 2,000명의 버마인들은 내가 쫓기다가 잡히고 짓밟혀서 산비탈 위에 쓰러져 있던 인도인처럼 이를 드러낸 채 쓰러져 있는 시체가 된 것을 보게 되겠지. 그리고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나면 저들 중에는 웃는 사람도 분명 있을 것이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선 안 되었다. 그것을 피할 방법은 하나밖에 없었다. 나는 탄창에 탄약을 밀어넣고 조준하기 위해 길 위에 엎드렸다. 군중이 쥐죽은 듯 조용해지더니 마침내 연극 무대의 막이 올라가는 것을 본 관객들이 동시에 내는 것처럼 깊고 낮고 행복한 한숨들이 수없이 많은 목구멍에서 흘러나왔다. 그들은 결국 그들 몫의 재미를 보게 됐다. 소총은 십자선 가늠쇠가 달린 멋진 독일제였다. 그때 나는 코끼리를 쏠 때는 녀석의 양쪽 귓구멍을 잇는 가상의 빗장을 끊는다는 생각으로 쏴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그때처럼 코끼리가 옆으로 서 있을 때는 녀석의 귓구멍을 바로 조준해야 했다. 하지만 나는 코끼리의 뇌가 훨씬 앞쪽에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귓구멍에서 몇 인치 앞을 겨냥했다. 방아쇠를 당겼을 때 나는 총성도 듣지 못했고 반동도 느끼지 못했다. 명중했을 때는 원래 그렇다. 다만 군중 속에서 터져나오는 악마 같은 기쁨의 함성만 들렸다. 그런데 총알이 미처 목표물에 닿지도 않을 만큼 짧은 찰나의 순간에 불가사의하고 끔찍한 변화가 코끼리한테 일어났다. 코끼리는 꿈틀대지도 넘어지지도 않았다. 하지만 몸통의 모든 선이 변했다. 기습 공격을 당해 몸이 쭈그러들고 폭삭 늙어 보였다. 총알에 가공할 충격이 녀석을 넘어뜨리기도 전에 마비시켜버린 것 같았다. 꽤 긴 시간이 흐른 후, 실제로는 5초 정도였을 거다. 마침내 코끼리가 힘없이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다. 녀석의 입에서 침이 줄줄 흘렀다. 갑자기 노쇠함이 녀석을 덮친 듯 했다. 수천 년을 산 코끼리라 해도 믿을 정도였다. 나는 다시 같은 곳에다 총을 쐈다. 두 번째 총격에도 녀석은 쓰러지지 않았고 오히려 사력을 다해 천천히 꿇었던 무릎을 펴고 비틀비틀 일어섰다. 다리가 자꾸 꺾이고 머리통이 아래로 처졌다. 나는 세 번째 총알을 발사했다. 결국 이 한 방이 코끼리를 끝장냈다. 고통으로 녀석의 온몸이 덜커덩 흔들리고 다리에 마지막 남은 힘이 빠져나가는 것이 보일 정도였다.
하지만 쓰러지는 와중에도 코끼리는 잠시 다시 일어서는 것처럼 보였다. 뒷다리가 몸뚱이에 깔려 접히면서 거대한 바위가 건들거리는 것 같았고 상아가 나무처럼 하늘을 향하여 몸이 탑처럼 위로 솟았다. 코끼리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울부짖었다. 그러고는 내 쪽으로 배를 내보이며 무너졌다. 쿵 하는 소리에 내가 엎드려 있는 곳의 땅까지 흔들렸다. 나는 일어섰다. 버마인들은 이미 나를 지나 진탕을 가로질러 달리고 있었다. 코끼리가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은 누가 봐도 분명했지만 아직 죽은 건 아니었다. 코끼리는 아주 규칙적으로 길게 그르렁거리며 숨을 토해내고 있었다. 녀석이 헐떡일 때마다 산 같은 옆구리가 고통스럽게 오르내렸다. 헤벌린 입속으로 동굴 같은 분홍색 목구멍에 깊은 데까지 보였다. 한참이나 녀석이 죽기를 기다렸지만 녀석의 숨소리는 잦아들지 않았다. 결국 나는 남은 두 발을 녀석의 심장이라고 생각되는 지점에다 발사했다. 굵은 핏줄기가 붉은 벨벳처럼 솟구쳤지만 그래도 녀석은 죽지 않았다. 총을 맞을 때도 녀석의 몸은 꿈쩍하지 않았다. 고통에 찬 숨소리만이 끝없이 이어질 뿐이었다. 코끼리는 엄청난 고통 속에서 천천히 죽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나와는 멀리 떨어진 다른 세상에서 총탄조차 더는 해를 가할 수 없는 곳에서 죽어가고 있었다. 나는 그 불쾌한 소리를 그치게 해야만 했다. 거대한 짐승이 움직일 힘도 죽을 힘도 없이 거기 그렇게 쓰러져 있는 것을 보면서 완전히 숨을 끊어놓지 못하는 것은 불쾌한 일이었다. 나는 내 작은 소총을 가져오라고 해서 녀석의 심장 위와 목구멍 안에다 연달아 총알을 퍼부었다. 아무 효과가 없었다. 고통에 찬 헐떡거림이 시계의 똑딱임처럼 꾸준히 이어졌다. 결국 나는 더 보지 못하고 자리를 떴다. 나중에 들으니 코끼리는 30분이나 더 버티다 죽었다고 한다. 버마인들은 내가 떠나기 전부터 칼과 바구니를 가지고 몰려들었고 오후까지 코끼리의 뼈만 남기고 살을 말끔히 발라갔다고 했다. 물론 그 후 내가 코끼리를 쏜 것을 두고 기나긴 논쟁이 이어졌다.
코끼리 주인은 분통을 터뜨렸지만 인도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거기다 법적으로도 내가 한 일은 잘못이 아니었다. 미친 코끼리는 주인이 통제하지 못하면 미친 개와 마찬가지로 죽여야 했다. 유럽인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갈렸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잘한 일이라고 했고 젊은 사람들은 쿨리를 죽였다는 이유로 코끼리를 쏘는 건 말도 안 되는 짓이라고 했다. 코끼리는 드라비다인 쿨리 따위보다 가치 있다는 거였다. 나중에 나는 쿨리가 죽은 사건을 내심 다행스럽게 여겼다. 그의 죽음은 내 행동을 법적으로 정당화했고 코끼리를 쏠 충분한 핑계로 작용했다. 나는 종종 생각해보았다. 내가 그때 코끼리를 쏜 건 그저 바보처럼 보이는 걸 피하기 위해서였다는 걸 눈치챈 사람이 있을까? 1936년 뉴 라이팅.